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오늘 조선일보가 김건희 여사 문자 다섯 건을 원문을 딱 입수해서 펼쳤습니다. 조선일보도 여태까지 한동훈을 다소 비호하는 듯한 그러한 논지를 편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얘기들이 참 많습니다. 에, 동아하고 동아일보와 특히 더, 더더욱이 한동훈을 감싸고 이 채널에이나 동아가 함께 이렇게 에, 또 조선일보가 티비조선과 함께 한동훈을 많이 보호하는 듯한 그런 인상을 국민들에게 줬다, 주고 있다라고 하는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저는 그런 것을 별로 대단하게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거야 방송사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테니까 말이죠. 과거에도 뭐 이준석 얼마나 띄웠습니까? 티비조선과 어? 중앙일보와 또 어, 채널에이 또 뭐 등등 동아일보가 얼마나 조중동이 띄웠습니까? 근데 나중에 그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 조선일보가 좀 그런 경향이 있었다고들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말이죠. 그런데 이번에 비대위서 결정하면 사과하겠다는 김건희 여사의 문자 다섯 건 아래 사과를 하겠다는 얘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한동훈, 진중권 씨는 에? 사과를 하겠다는 말을 안 했다. 오히려 거꾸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에, 사과를 하겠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 에, 영부인 문자를 그래서 씹어댔다는 뜻으로 이렇게들 얘기했지만 그래놓고 사과 말은 없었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한동훈, 진중권 씨, 진중권 씨는 오늘 페이스북에다 글을 써가지고 문화일보 크게 톱으로 놨습니다. 그렇게 거짓말해야 됩니까? 그런 적이 없다고, 사과한 적 없다고. 이제 완전히 망가된 거야. 어? 진중권 씨는 여태까지 쌓아올린 게 한동훈 비호하다가 그냥 어? 지금 해외 여행 중이라 그러는데 여행 중에 그냥 폭삭 그냥 거짓말쟁이가 돼버린 거예요. 에? 에. 오늘 김건희 여사 그 문자 다섯 건 원문이 다 공개됐습니다.
일월 십오일부터 이십오일까지의 열흘 동안에 한동훈의 문자가 다섯 차례나 보내졌습니다. 내가 자격이 안 되는 사람이라 사달이 나는 듯 하면서 어? 진정성 논란에 결정 못할 뿐 언급도 있고 어? 뭐 등등 이런 얘기도 이렇게 미-, 제목으로 뽑긴 뽑았지만 내용을 보면 누구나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조선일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칠이삼 당대표 선거를 앞두고 국민의힘에서 커지는 김건희 여사 사과 문자 무시 논란과 관련 지난 일월 김 여사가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 전문을 티비조선이 팔 일 입수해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김 여사는 일월 십오일에 이십오일 사이에 한 후보에게 모두 다섯 통 편지를 냈고 메시지를 보냈고, 김 여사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일월 오일 야당이 주도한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거부권을 행사한 지 열흘 뒤인 십오일 두 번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 김 여사는 첫 번째 메시지에는 대통령과 제 특검 문제로 불편하셨던 것 같은데 대신 사과한다고 했다. 이어 오랜 시간 정치적으로 활용돼 기분이 언짢으셔서 그런 것이라면서 큰일 하시는데 불편할 사안으로 이어질까 조바심이 난다. 다른 메시지에서는 모든 게 제 탓이다. 이런 자리도 어울리지도 자격도 안 되는 사람이라 사달이 나는 것 같다. 몸을 낮췄다고 티비조선은 전했습니다. 김 여사는 나를, 나흘 뒤인 일월 십구일 다시 한 후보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게 언제냐면요. 일월 십팔일이 마리 앙뚜아네트 발언을 갖다 김경률과 이 차 공격을 한 날, 김건희 여사를 이 차 공격한 날입니다. 대한민국에다 대고. 한동훈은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기자들이 물어보니까 국민 눈높이에서 판단하겠습니다. 국민 눈높이. 이건 좌파들이 하는 소리입니다. 좌파들이 흔히들 국민 눈높이, 포퓰리스트들이 하는 말이죠. 민심이라든가 국민 눈높이라든가 리더가 이런 얘기를 할 때는 말이죠. 진위를 밝혀보고 나중에 검토를 해보겠습니다라든가 이렇게 무슨 이런 정교한 정치 용어를 쓰지 않고 아, 국민 눈높이, 포퓰리스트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치사한 정치인들이죠. 그렇게 된다면. 근데 뭐 한동훈은 그때는 정치인도 아니고 초보 정치인이니까 충분히 이해는 됩니다만은, 에, 좋습니다. 십팔 일 날이 바로, 어, 김경률이가 김 여사에게 마리 앙뚜아네트 발언을 갖다가 너무나 거세게 했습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행위를 한 거죠.
그러니까 십구일 날 다시 한 후보에게 아마 문자를 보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제 불찰로 자꾸만 일이 커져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제가 사과를 해서 해결이 안 된다면, 해결이 된다면 천번 만번 사과하고 싶습니다. 이어 단 그 뒤를 이어 진정성 논란에 책임론까지 불붙는 이슈가 커질 가능성 때문에 쉽게 결정을 못하는 것뿐이다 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대위 차원에서 사과를 하는 것이 맞다고 어? 결정 내려주시면 그 뜻에 따르겠습니다. 이 얘기를 썼다고요. 김 여사는 일월 이십삼일에도 한 후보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날은 윤 대통령과 한 후보가 충남 서천 화재 현장에서 만난 날입니다. 김 여사는 요 며칠 제가 댓글팀을 활용하여 위원장님과 주변에 대한 비방을 시킨다는 얘기를 자꾸 들었는데 너무나 놀랍고 참담했다. 함께 지금껏 생사를 가르는 여정을 겪어온 동지였는데 아주 조금 결이 안 맞는다 하여 상대를 공격할 수 있다는 의심을 드린 것조차 부끄럽다. 그러면서 제가 모든 걸 걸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결코 그런 일은 없었고 앞으로도 결코 있을 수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영부인이 이 정도로 얘기를 합니다. 이 정도로 하게끔 만드는 한동훈은 도대체 뭡니까? 그리고 한동훈은 왜 거짓말합니까? 사과가 없었다고. 거꾸로 사과를 안, 어? 못하겠다는 얘기였다고. 누가 못하겠다는 얘기로 듣습니까? 그리고 왜 문자를, 영부인 문자를 씹습니까? 그 당시 상황이 그렇게 급한데 당 대표 같으면 당연히 빨리 그 전통으로 오는 그 문자로 오는 말을 해서 빨리 조치를 해서 선거에 이겨야 될 거 아닙니까? 진짜 선대위원장이라면, 비대위원장이라면. 그래서 참패한 거지. 예? 왜 대통령 핑계만 칩니까? 한 후보 답변이 없자 김 여사는 이틀 뒤 이십오일 마지막 문자를 보냅니다. 대통령실이 이 비대위원장 사퇴를 요구한 데 대한 사과가 담긴 문자였습니다. 김 여사는 대통령께서 큰 소리로 역정을 내셔서 마음이 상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얼마나 화가 나셨을지 충분히 공감이 갑니다. 두 분이어서, 두 분이서 식사라도 하며 오해를 푸셨으면 합니다. 영부인이 이렇게 빌고 있습니다. 그런데 뭘 그렇게 한동훈이가 잘났다고, 어?
문, 뭐 문자를 일십했다고요? 다섯 번, 여섯 번이나 일십을 해요? 오늘 티비조선이 보도한 김건희 씨 여사 문자 메시지 전문 다섯 개가 있습니다. 일월 팔일 날 김건희 여사 디올백 사건을 착 김경률이가 끌어내놨고 화제를 만들고 난 다음에 부명을 시켰죠. 선거 중에. 부끄러운 줄 알아요. 그 다음에 그 열흘 딱 뒤에 십팔 일 날 또 마리 앙뚜아네트를 인공위성을 쏘아 올렸죠. 예? 이게 한동훈의 작품 같이 이 소위 내고된 작품이 아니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김경률 혼자 그렇게 얘기합니까? 디올백 얘기할 때 벌써 정리를 하든지 정리를 안 했다는 거는 잘하기 때문에 놔둔 거고, 그 말을 김경률이가 혼자 했다고 믿는 망, 마리 앙뚜아네트 발언, 발언은 이분 김경률을 빌렸지만 그 말을 하겠다는 리포트를 갖다가 어? 그 충성스러운 어? 한동훈에게 충성스러운 어? 김경률이 안 했다고 누가, 누가 믿겠습니까? 그러니 정치, 당대표 그거 해가지고 뭐합니까? 그래가지고. 그래서 당대표에서 대통령까지 쭉 갈 수 있다고 백 번 확신합니까? 그래서요. 대통령 탄핵시키기요. 나가리 쳐버리면 간단하다. 뭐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아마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사람입니다. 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오늘 진중권, 에? 저 원희룡 비판하고 하는 거 보고 원희룡한테 사기, 에? 사기를 쳤다는 식으로 말이지. 그렇게 하는데 원희룡이가 사기친 게 아니고 거꾸로라고 생각 안 합니까? 원희룡이가 무슨 사과를 쳐, 사기를 쳤습니까? 저는 원희룡을 편드는 거 아니에요. 한동훈 자체가 지지했던 한주, 한동훈이 대통령을 배신하고 배덕하고 그리고 영부인의 문자까지 씹어대고 말이죠. 그리고 사과를 해는 하겠다고 당신이 하라고 그러면 하겠습니다라고 영부인이 하소연하는 문자를 다섯 번이나 보는데 씹어버려요? 당신이 뭐예요 도대체? 예? 한동훈 당신이 뭐예요? 뭘 잘했다고 그래요? 아니, 좋아요. 그래놓고 뭐 공적하고 사적이요? 그러면 검찰총장 윤석열일 때 검사장, 일개 검사장인, 어? 초짜 검사장인 한동훈이가 그 검찰총장 부인하고 카톡을, 카톡이나 문자한 게 삼백삼십 통 된다며요. 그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거는 사적인 겁니까? 공적인 겁니까? 검사장은, 초짜 검사장은 검찰총장의 하늘입니다. 말은 그냥 비단결처럼 해가지고, 음? 나경원하고 그 윤상현 후보가 대통령 영부인한테 문자 무시한 거 사과라고 하니까 또 한동훈 씨 또 답했다면 국정농단이라고 답했다며요. 그거 만약에 내가 답했다면 국정농단이다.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잘합니까? 그냥 자동 오토마틱입니까? 인공지능을 갖고 있습니까? 일십. 이번에 처음 배웠습니다. 일십. 읽고 씹어버린다. 문자. 대통령 영부인께서 문자를 보냈는데 지엄하신 한동훈 후보님께서 일십을 해버렸다. 다섯 번, 여섯 번을. 예, 읽지 않고 씹어 삼켜버렸다. 그건 사과를 해야죠. 대통령 부인에게, 영부인에게는 그건 사과를 해야죠. 그리고 내용에서 어? 사과하겠다고 비대위가 결정하면 사과하겠다고 그렇게 여러 번 말한 영부인 문자를 왜 씹었죠? 그래놓고 사과 말 없었다고 오늘 진중권도 큰 소리치고 원희룡이가 말이야 뭐 어쩌고 저쩌고 원희룡 희룡아 하면서 말이지, 어? 어? 사기치지 마, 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말이지. 그 어떻게 사람들이 그렇게 거짓말을 어? 참말처럼 뻔뻔스럽게 그렇게 뒤집어 씌웁니까? 한동훈 씨도 그렇게 정직하지 못합니까? 어떻게 그래가지고 조선 제일검 소리 들었습니까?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을 삼십오 년을 때리고 구형하고 그랬습니까? 그리고 열심히 일하는 어? 이재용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을 그렇게 구속시키고 감방에 넣고 그랬습니까? 그래서 화양연화, 어? 그 얘기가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오죽하면 이걸 쓰고, 쓰고 써가지고, 어? 제가 이거 외울 정도 됐습니다. 내 인생 화양연화는 문정권 초. 이거 채널 A 사건에, 채널 A에 나온, 화면에 나온 글입니다. 예, 바로 한동훈 씨가 말한 내용을 여기다가 인용을 해가지고 딱 써놨어요. 내 인생 화양연화는 문정권 초. 한동훈 법무장관 취임 바로 했을 때 이 년 전이죠. 이 년 전. 이 년 전 이월 십구일인가 뭐 언제로 날짜가 이월 구일인가 언제로 돼 있었던데 한동훈 법무장관이 이렇게 얘기했죠. 채널 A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채널 A에. 제가 캡처를 해놨습니다. 한동훈 법무장관이 이렇게 얘기했죠. 내 검사 인생의 화양연화. 화양연화란 건 내 인생의 꽃, 꽂힌 시절을 화양연화라고 그러죠. 꽃이 피는 시기. 가장 화려했던 순간. 화양연화는 문재인 정권 박근혜 정부 관련 초기 수사일 것이다. 이렇게 했잖아요. 안 했습니까? 했죠. 네. 그러면 채널A가 거짓말이니까 채널A를 고발하십시오. 안 했다면. 두 번째 말, 당시 민주당이 가로 민주당이 저를 응원하고 저를 응원하고 지지해 준 것을 기억. 점점 점점. 나는 그때와 달라진 게 없다. 똑같이 지지하고 있다. 이런 뜻이죠. 예. 진작 이게 발표됐으면 한동훈 씨를 빨리 제가 정체를 파악을 했을 텐데, 예? 이렇게 늦게 판단을 해서. 그리고 이 정도 되면 대통령하고 그렇게 좀 같이 갔으면 안 됩니까? 그 대통령을 그렇게 배반하고 그 십 년 선배나 되는 그분을 갖다가 그렇게 참혹하게 십여 년 이상 선배되는 분을, 그 착한 대통령을, 국가 원수를 거기에 신세를 지고 형 동생하고 살았던 사람을 그게 그렇게 권력이 그렇게 좋습니까? 발로 찹니까 대통령을? 지금 새로운 시대가 온다. 한, 한동훈 시대다. 옆에서 횃불을 들어주니까 좌파들이, 좌파들 있죠. 뭐 거기 많대 보니까. 김경률, 어? 진중권도 좌파고, 또 누구도 누구도 누구도. 예.
에, 제가 이렇게 한마디 하고 끝내겠습니다. 한동훈, 진중권 씨, 솔직 정직해 주십시오, 이제. 에? 솔직해지고 정직해 달라고. 당대표 되겠죠? 어, 왜 되느냐? 인기가 워낙 좋으니까 될 겁니다. 어. 근데 이번 사실에 대해서는 이제 문자가 전부 다 까졌으니까 자기들이 맘대로 조작을 해서 또는 의미로 해석을 해서 또는 어떻게 해서라도 어, 예를 들면 사과 안 했다, 거짓말로 거꾸로 말할 수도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다 드러나겠죠, 앞으로. 비대위에서 결정하면 사과하겠다고 한 그것도 보니까 여러 번 했네요. 사과란 말을. 비대위에서 결정하면 사과하겠다는 그런 뜻으로 여러 번 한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한 한동훈 씨에게 빌다시피 하는 그 영부인의 그 모습이 참 안쓰럽습니다. 솔직히. 예. 그, 그렇게 영부인 그 문자를 갖다가 왜 그렇게 씹어댔습니까? 껌입니까? 그래놓고 무슨 사과 말이 없었다고요? 그러니까 진실은, 진리는 덮을 수가 없습니다. 하마터면 이게 무너져가지고 대통령이 한동훈한테 당할 뻔했잖아요. 이제 대통령한테 당하게 못합니다, 한동훈은. 그래가지고 당대표 돼가지고 뭐 얼마나 가겠습니까? 당대표 돼가지고 얼마나 가겠느냐고요? 당대표가 이 년 동안 무사할 것 같습니까? 진중권 여태까지 쌓아올린 그의 성과가 어? 와그르르 무너졌을 겁니다. 아니, 왜 거짓말을 하려고 그래? 진중권 씨 그렇게 살아왔나요, 여태까지? 내용이 이런데 왜 거짓말을 하려고 그래? 그래가지고 뭐 원희룡을 갖다 사기꾼으로 몰고 말이지. 예? 원희룡이 사기를 쳤다고? 사기친 사람은 다른 사람인데 원희룡은 진실을 얘기했는데 보니까 이 보니까 그렇더라 이거예요. 네. 우선 이런 얘기가 있죠.
정치인이 정치인이면 다 정치인이냐? 정치인이 정치인다워야 정치인이지. 학생이 학생이면 다 학생인 줄 아나? 학생이 학생스럽고 학생다워야 학생이지. 당대표 후보가 당대표 후보면 다 당대표 후보감인 줄 아냐? 당대표 후보감은 당대표 후보감이라야 다워야, 당대표 후보다워야 당대표 후보감이라 할 수 있지. 이 말로서 끝내겠습니다. 영부인에게 사과하십시오. 사과하기 싫으면 관두십시오. 아마 사과 안 할 것입니다. 지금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측면에서 한동훈과 진중권은 떳떳한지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묵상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것도 어떨까? 도덕적, 윤리적 그런 과정에서 어떨지 한번 판단을 해보는 것. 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십시오. 네.